타일은 흰색이니까 줄눈도 흰색으로 해주세요, 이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. 근데 이거 완전 함정이에요. 기름 한번 튀면 흰 줄눈 그냥 누렇게 변하고 시간 지나잖아요. 이게 회색, 누런색, 곰팡이까지 필 수 있단 말이에요.
뉴빌드.
예쁜 타일 골랐다고요? 근데 진짜 중요한 거 모르고 선택을 하게 되면 이거 100% 아니 99% 후회합니다. 실제로 주방 벽타일 시공한 사람 10명 중에 7명이 아, 그때 그냥 그거 무난한 거 할 걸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자, 지금부터 왜 이런 실수가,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, 어떻게 하면 망하지 않는 주방 인테리어 하는지 하나씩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. 주방 벽 타일은 한 번 시공하면 수년 동안 바꾸기가 어렵습니다. 철거도 어렵고 비용도 2배 이상 들어가게 되는 건데요. 게다가 주방 벽 타일은 줄눈을 포함해서 청결 유지가 핵심이잖아요. 처음에는 그거 모르고 그냥 예쁜 것만 보고 고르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럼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? 얼룩, 물때, 줄눈, 곰팡이 매일 청소하다 지칠 수 있거든요. 그럼 주방 벽 타일 어떤 타일을 고르면 될까요? 유광 타일 관리가 더 잘 되겠지? 이런 생각 정말 많이들 하시거든요. 근데 유광 타일은 오히려 청소가 더 힘듭니다. 기름기에 물 튀면 반사돼서 오염이 더 잘 보이고요. 지문 묻거나 물때 자국 남고 반짝거리는 게 번들번들해 보이기 때문에 더 지저분해 보일 수 있거든요. 반면 무광 타일은 얼룩도 좀 덜 보이고 표면도 훨씬 깔끔해 보입니다. 특히 요즘 인기 있는 건 600에 600 또는 300에 600 사이즈의 무광 베이지 타일인데요. 모던한 주방에 딱 어울리는 그런 마감재입니다. 포인트 주자고 모자이크 타일 넣는 분들도 많거든요. 시공 후 가장 후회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. 모자이크 타일. 모자이크 타일은 짜잘한 패턴들이 많다 보니까 줄눈 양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. 기름때 낄 줄눈이 몇 배로 늘어나는 거예요. 게다가 포인트를 주겠다고 넣었는데 전체 주방과 안 어울리면 오히려 지저분해 보이고 더 어수선해 보일 수 있습니다. 단순하게 주방 벽 타일만 보지 마시고요. 이 타일이 공간 전체에 어울리는지 같이 한번 확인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. 그리고 타일만큼 정말 중요한 게 줄눈의 색상인데요. 타일은 흰색이니까 줄눈도 흰색으로 해주세요, 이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. 근데 이거 완전 함정이에요. 기름 한번 튀면 흰 줄눈 그냥 누렇게 변하고 시간 지나잖아요. 이게 회색, 누런색, 곰팡이까지 필 수 있단 말이에요. 되돌릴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레이나 베이지 계열 줄눈을 쓰게 되면 처음부터 오염이 좀 덜 보이기 때문에 훨씬 오랫동안 깔끔하게 유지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이 점도 꼭 유의해서 줄눈 색상 선택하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런데 만약 지금 우리 주방 타일의 줄눈이 흰색이다. 그럼 어떻게 하냐? 일단 깨끗하게 청소를 한번 하시고 그 위에 줄눈 전용 발수제나 실리콘 코팅제를 사용을 하게 되면 처음 상태를 훨씬 오래 유지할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정리하면 주방 벽 타일 선택하실 때는 유광 타일 선택하지 마세요. 오염이 훨씬 더 많이 보여서 후회하고요. 모자이크 타일 웬만하면 피하세요. 이거 정말 관리지옥입니다. 흰색 줄눈 요걸로 시공하면 기름때 묻는 순간 회복 불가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좋은 조합은 무광 타일에 그레이 줄눈으로 해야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잡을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주방 벽 타일은 예쁜 것도 중요하지만 생활이 편한 게 더 먼저예요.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보고 결정해야 매일 후회하지 않습니다. 아무쪼록 이번 영상 인테리어 하실 때 참고 많이 하시고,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. 왜 좋아요, 구독을 많이 안 하십니까? <laughs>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기까지 인테리어 마틴 뉴빌드 남경엽 대표였습니다.